안녕하세요, 디젤집시입니다. 우선 지난 며칠 동안 제가 가지고 다니는 카메라가 말썽을 부려가지고 동영상을 업로드를 좀 못했습니다. 아직도 카메라가 완벽하게 제 기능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번에 집에 가면은 카메라를 수리를 하든지 아니면은 새로 하나 장만을 하든지 해가지고 다시 심기일전 해가지고 좋은 영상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하이웨이, Trans Canada Highway number 1을 타고 지난 3일 동안은 대평원주를 지나가지고, 대평원주라 하면은 마니토바주, 사스카추안주, 알버타주를 지나서 로키를 넘어서 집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처럼 똑같이 온타리오에서 아이스크림을 싣고 이번에는 캘거리에서 하차를 했습니다. 캘거리에서 하차를 해주고 지금 현재는 공차입니다. 로키 구간만 약 한 950km 정도 되고요. 집까지 거리는 약 한 980km 정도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좋았는데 사실은 로키 입구까지도 햇살이 쨍쨍했습니다. 로키 산을 딱 접어들자마자 구름이 쫙 깔려 있더니만 이렇게 눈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워낙 지대가 높다 보니까 아래쪽하고는 날씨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현재 온도는 영하 한 2도 정도 되고요. 아직까지 길이 그렇게 미끄럽지는 않네요. 그런대로 앞에 차들만 막혀 있지 않으면은 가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앞에 환봉 실은 평판 트레일러에 막혀버렸네요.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가파른 내리막길이거든요. 내리막 경사도가 6%인가 7% 정도 됩니다. 길이는 한 10, 한 5km 정도 되고요. 길도 많이 미끄럽지도 않은데 되게 살살 기네요, 이 차가. 일단은 편도 1차로 도로라서 저 앞에 한 4, 5km 정도 가면은 추월 차선이 하나 나올 겁니다. 우선 거기까지는 살살 이렇게 뒤를 따라서 졸졸졸졸 내려가야 되지 싶네요. 요즘 차들은 오토미션이 많이 나옵니다. 오토미션이 내리막 내려갈 때 참 좋죠. 엔진 브레이크 성능들이 좋기 때문에 기아 변속이 자유자재로 되기 때문에. 근데 앞에 이 차가 이렇게 살살 이렇게 내리막에서 많이 이렇게 서행을 하는 이유는 이턴 미션 차입니다. 이턴 미션 저게 뭐 한국에 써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안 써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RPM을 안 맞추면은 기아가 전혀 들어가지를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내리막에서는 아예 그냥 자기가 원하는 속도에 맞는 기아, 그러니까 뭐야 최저속 기아를 딱 넣어놓고 천천히 엔진 브레이크 이렇게 걸어가면서 가야 됩니다. 아주 가파른 내리막에서는 기아를 갖다 빼버리는 순간 차가 속도가 확 붙어버리니까, 그러면 브레이크를 밟고 다시 악셀을 밟아가지고 RPM을 맞춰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그게 만약에 한번 실수를 해버리고 이래 되면은 이제 차가 이제 제동이 좀 힘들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가파른 내리막에서 이턴 차량들이 저렇게 짐을 가득 싣고 갈 때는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저렇게 살살 이렇게 뭐야 기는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이 크게 없습니다.
저는 이번에 집에 들어가면은 크리스마스를 쇠고 나올까 싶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쇠고 나오면은 신년 1월 1일은 해를 하이웨이에서 아마 보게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크리스마스 그 전에 나오면은 1월 1일을 집에서 보내야 되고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크리스마스가 북미에서는 연중 가장 큰 명절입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오늘이 19일이니까, 18일이니까 내일 모레부터, 그러니까 20일부터 연말까지 요 기간을 홀리데이 시즌이라고 합니다. 북미의 직장인들이나 그런 트럭 드라이버들 같은 경우는 주로 기본적으로 3주 유급 휴가가 주어지거든요. 노동법상으로. 그렇다 보니까 그 3주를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씁니다. 일주일씩 3번을 나눠서 써도 되고 3주를 이렇게 한꺼번에 다 써도 되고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회사에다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렇게 씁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국처럼 따로 이렇게 여름 휴가 시즌이라 그래가지고 동시에 휴가를 막 나오고 그런 경우는 거의 이렇게 드뭅니다. 여기는. 그런데도 여기도 보면은 주로 여름인데 한국처럼 뭐 7월 말부터 8월 초 그런 식으로 확 이렇게 몰리는 게 아니고 각자 개별적으로 신청해서 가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분산이 좀 많이 되는 편이죠. 그렇지만은 또 연말이 지금이 여름보다 휴가를 더 많이 쓰는 시즌입니다. 특히나 캐네디언들 같은 경우는 겨울에 춥다 보니까 요 시즌에 휴가를 얻어가지고 미국의 베가스나 플로리다 쪽으로 따뜻한 쪽으로 놀러들을 이렇게 휴가를 많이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가지고 캐나다는 박싱데이가 12월 26일일 거고요. 크리스마스 그 다음 날이 아마 박싱데이일 거고, 미국이 27일인가 28일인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아무튼 그 박싱데이 날짜가 틀립니다. 뭐 박싱데이는 뭐 한국에도 요즘에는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아실 테고요. 얘들은 세일을 하면 정말 무지막지하게 하더라고요. 그 세일 품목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주로 보면 박싱데이 때 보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 여기 유명한 전자 매장이라는 것 같으면 일단 베스트바이라든지 예를 들어 갖고 베스트바이에서 12월 달에 팔다가 남은 자기들 매장에 있는 물건이 있다 아닙니까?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예를 들어 가지고 삼성 TV 52인치짜리가 한 3,000불 하는 걸 한 50% 정도 세일해 가지고 1,500불에 이렇게 예를 들어 가지고 가격으로 이렇게 판매를 시작한다 그러면은 자기들 그 매장에 한정되어 있는 수량이 있다 아닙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들 요 지점 요 매장에 삼성 52인치 LED TV가 예를 들어 가지고 5개가 있다 그런 것도 뭐 5개 한정에 그 5대 한해서만 $1,500에 파는 겁니다. 미리 광고를 다 나옵니다. 저 신문 같은데 그런데 시라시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인쇄물로 해가지고 그 지역 동네에다가 막 사전에 미리 막 배포를 해놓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딱 필요한 사람들이 예를 들어가지고 26일 날 한다 그런 것 같으면 25일 날 저녁부터 26일 날 아침까지 이제 가게 앞에 가가지고 막 텐트 쳐놓고 이제 줄 서서 기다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26일 날 아침 9시에 문을 연다 그러면 문을 딱 여는과 동시에 선착순입니다. 이제 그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하루 전에 딱 가가지고 그 물건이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위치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문을 열자마자 눈썹이 휘날리도록 뛰어가가지고 먼저 자기가 원하는 상품을 딱 손에 쥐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렇다 보니까 뭐 몇 년 전에는 미국에서는 그 테레비 이렇게 서로 하려다가 총으로 쏘는 그런 총기 사고까지 있고 그랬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막 차라리 얼마나 그 물건이 필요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추운 데서 기다리면서 그렇게까지 물건을 살려고 하지는 않겠던데 뭐 꼭 필요, 워낙 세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얘들은 그 박싱데이가 요즘에 한국에도 많이 알려져 가지고 많이 유명하죠. 그리고 캐나다는 굳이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뭐 꼭 그렇게 기다리지 않아도 항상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여기는. 제가 사는 BC주 같은 경우 밴쿠버 그 인근은 여기처럼 이렇게 눈이 많이 와 있지는 않다 보니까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조금 힘든데요. 그 밴쿠버 그러니까 해안 지역, 그 해안 지역을 벗어나서 나머지 캐나다는 거의 다가 지금 보시는 이런 풍경하고 똑같다 하여튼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올겨울은 조금 늦게 오는 느낌이 살짝 드네요. 보통 12월 중순을 살짝 지나고 이래 되면은 요 지역의 온도가 평균 영하 한 15도에서 한 25도 그 정도로 이렇게 항상 유지를 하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 지역이. 여기서 조금 한 3, 40분 정도 더 가면은 골든이라는, 알버타에서 BC로 딱 넘어오면은 골든이라는 맨 첫 번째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 제가 일기예보를 항상 일주일에 한 번씩은 체크를 하는데 올겨울은 그렇게 눈이 많이 오지도 않고 온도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네요. 아직까지 뭐 안심하기는 이러고요. 원래 제일 추운 날이 1월 한 중순부터 2월 중순까지, 뭐 어떤 때는 2월 한 말까지, 그 정도가 제일 추울 때 아닙니까? 그리고 로키 요 구간을 4월부터 5월 그 사이 되면은 이제 눈이 녹기 시작하는데, 눈이 녹기 시작할 때 아닙니까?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니까. 요 지역 말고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더 가다 보면은 산들이 굉장히 가파른 산들이 바로 산 아래의 길을 막 이렇게 내놨거든요. 그러다 보면 산사태 때문에, 산사태가 아니고 눈사태 때문에, 영어로는 아발란체라 그러는데, 눈사태가 일어나가지고 눈이 도로 위에 막 이렇게 내리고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얘들이 뭐 과학적으로 나름대로 이렇게 미리 사전에 분석을 하고 사전에 측정을 해가지고 눈사태가 일어날 만한 그런 경사지역에 예를 들어갖고 눈이 많이 내리거나 그래 됐을 경우에는 미리 얘들이 인공적으로 눈사태를 일으킵니다.
그 눈이 미끄러져 가지고 도로에 내려올 만한 그 부분에는 미리 중장비를 딱 이렇게 대기를 시켜 놓고 헬리콥터를 타고 가가지고 다이너마이트는 아니고 잔잔한 뭐야 구슬같이 생긴 하여튼 막 그런 폭약을 한국으로 치면은 양동이처럼 생긴 게 있더라고요. 그걸 헬기를 타고 가장 가까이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눈 속에다가 탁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그렇게 떨어뜨리고 갖고 헬기가 저쪽에 가면서 리모컨을 탁 눌리면은 그게 펑 하고 터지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은 눈이 이제 아래로 싹 이렇게 미끄러 내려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중장비가 대기하고 있다가 눈을 싹싹 이렇게 뭐야 밀어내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더라고요. 주로 차들을 양방향 다 통제시키고 하는데 한 30분에서 뭐 많이 기다릴 때는 한 1시간씩 기다려야 할 때도 있고요. 재작년 봄 같은 경우는 눈사태, 인공 눈사태 자기들이 미리 발생한다고 차를, 그 팀들을 제가 3번인가 4번까지도 이렇게 만나본 적이 있네요. 요 길이 한 600km 정도는 편도 1차로인데 이제 교통량이 점점 점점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현재 편도 2차로 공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고 있는 중인데 뭐 언제쯤 완공이 될지, 완공되면은 조금 다니기가 조금 낫겠죠. 야간 되면은 정말 운전하기 까다로운 곳입니다. 뭐 가로등도 없고 보시다시피 도로가에 난간도 없습니다. 그냥 눈이 도로에 덮여버리면 어디가 눈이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갓길인지 구분이 안 가죠. 감사합니다.